안녕하세요. 어, 이 책 기억하시죠? 마왕은 살아있다라고. 어, 작년 십 주기, 그 마왕 십 주기에 맞춰가지고, 어, 강원 정하은 작가, 고 정하은 작가님, 배순탁 작가님, 전상일 선생님, 한경록님 이렇게 다섯 분 인터뷰하고 마왕에 대한 글을 쓴 것들하고 좀 합쳐가지고, 어, 냈었고요. 근데 올해도 여전히, 음, 마왕의 길이 돌아오네요. 십, 시월 이십칠일이 십일 주기가 되는데, 어, 제가 뭐 유족분도 아니고 뭐, 그 뭐, 매니지먼트 회사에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뭔가를 할 수는 없지만 팬으로서, 어, 제가 뭔가 좀 이런 걸 할 수 있겠다 싶은 분들이, 어, 제안이나 이렇게 뭐 요구라든지 뭐 제안 이런 걸 해, 댓글로 해주시면, 음, 그 중에서 두 분을 선정해서 제가 이 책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뭐 많이 보내드렸으면 좋겠지만 저도 그렇게 뭐 여유가 있는 상황도 아니고 그러니까 마왕 좋아하시는 분들은, 음, 어, 그냥 올해도 마왕을 우리가 잊지 않고 있다는 마음으로 작은 이벤트라도 하려고 하는 거니까, 어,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